우리 청설모씨 뭐 하시는 거야? 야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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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렇게 올라가는 것 봐. 청설모씨.
뭐야, 청설모가 여기까지 왔어요?
어, 그러니까 청설모씨 어디 가세요? 청설모씨. 청설모씨 어디 가세요? 청설모씨 어디 가시나요? 어, 없었다. 어, 저기 있다.
이리 오면 안 되잖아.
어. 청설모씨 나 좀 데리고 가요. 어, 저 위에까지 올라가게 생겼네 저거. 야, 저 잘 탄다 저거. 야, 음. 어, 어, 참새가 공격하네. 어우, 공격하는 거야. 아휴, 자연으로 가는구나. 잘 가라.